자, 여러분, 온 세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느껴지십니까? 비트코인이 드디어 만불을 돌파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비트코인 만불대가 정말 강한 저항선이기 때문에 아마도 뚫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완전히 오산이었죠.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자근자근 밟고 올라가 버렸습니다. 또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자금 세탁 방지 기구에서 꽤 강한 권고안을 내놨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개의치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만 백이십삼 불에서 거래가 진행 중에 있고요. 자, 사실 오늘 이렇게 만불 돌파하기 약 두 시간 전쯤에 이런 소식이 나왔었습니다. 비트파이넥스에서 일억 달러어치의 테더를 새롭게 발행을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보자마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죠. 아무래도 만불 그냥 뚫겠다. 이 만불이라는 목표가 단순히 만불뿐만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굉장한 큰 지표이기 때문에 이 만불을 딱 뚫기만 한다라면은 정말 진정한 포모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만불을 그냥 깨 부시고 비트코인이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테더를 계속해서 발행을 해서 올리는 것이 약간 찝찝하긴 하지만은 이제 곧 있으면 더 많은 사람들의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밀려 들어오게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이것에 관련해서 좀 웃긴 짤을 봤는데 이 하락을 의미하는 곰이 이 아저씨에게 나 하락시키게 저 화살표 좀 주세요 했더니 이 뺨을 그냥 때려버리죠. 저리 가이 곰새끼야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참 재밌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와봤고요. 자, 그러면은 오늘 준비한 소식들 또 봐야겠죠. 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역시 굉장히 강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이후에는 바로 이것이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에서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더리움 관련 신탁을 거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상품의 이름은 이티에이치이라고 하고요. 이 이티에이치이는 다른 미등록 오티씨 증권 거래처럼 투자 계정을 통해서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새로 나온, 이 최종적으로 나온 자금세탁방지위원회에서 내린 권고안 잠깐 한번 또 봐야겠죠. 중요한 거니까요. 자, 에프에이티에프가 미국 올란도 총회에서 공개한 가상화폐, 암호화폐 규제 관련 최종 권고안에는 암호화폐 거래소를 포함한 가상화폐, 암호화폐 자산 서비스 제공자들 간 송금 시 고객 정보를 공유해야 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다. 송금을 위해서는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송금인 이름, 송금인 계좌, 송금인의 물리적 주소 또는 국가 신분증 번호, 수취인 이름과 수취인 계좌 정보를 밝혀야 한다. 에프에이티에프는 이와 함께 회원국들이 서비스 제공업체들의 새로운 의무사항 이행을 모니터할 것이며 이천이십 년 유월 이전 십이 개월 동안 활동을 점검할 것이다라고 덧붙였다. 블록체인 산업 지지자들은 암호화폐의 경우 이런 규정 이행이 불가능하진 않지만 부담스러울 수 있으며 사용자 프라이버시 보호에도 부정적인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라고 매체는 전했습니다. 자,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미국 재무부 장관이죠. 스티븐 므누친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래소들은 자금 이체 당사자 양측의 신원을 모두 확인을 해야 된다.
관련 정보들을 다른 암호화폐 자산 취급업체들과 사법부와 공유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개발을 해야 된다. 사용자들의 신원을 파악하고 적절한 실사를 수행해서 불법 행위를 방지해야 한다. 특정 비즈니스 위험성을 알리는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야 된다. 또한 덧붙여서 우리는 암호화폐가 기밀 계좌처럼 사용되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적법한 사용은 허용하나 불법 행위가 지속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 나는 미국에서 합법적인 용도로 디지털 자산을 사용할 수 있는 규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와 기타 규제 당국 워킹 그룹을 결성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니네들 내 말 안 들으면 다 뒤져! 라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꽤 살벌한 권고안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가지고 많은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긴장을 할 법도 한데 그런 것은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암호화폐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권고안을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도 있는데 중국 경제망 관리부문 부총괄 겸 블록체인 경제학자인 주오 유핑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의 최종안은 암호화폐 업계의 호재로 작용할 것이다. 암호화폐 국제송금 서비스의 규범화 및 발전에 기여하게 될 것이다. 이를 통해서 글로벌 암호화폐 업계에는 보다 투명한 고객 확인 절차 케이와이씨 그리고 자금 세탁 방지 에이엠엘 시스템 구축을 할 수 있을 것이며 페이스북의 스테이블코인 리브라 등 잠재력을 갖춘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글로벌 규제를 준수하며 양화가 악화를 구축하는 현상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에서는 약간 다른 입장을 표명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코인 전문가들은 도로교통법으로 비행기를 막는 셈이다 라고 우려를 표시를 했는데요. 이 간담회를 열고 미쯔비시 은행, 한국 블록체인 협회, 센티넬 프로토콜의 대표들이 각각 모여가지고 자신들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첫 번째로 미쯔비시 은행 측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규제 권고안 칠 비항에 따르면은 암호화폐 거래소나 지갑업체는 은행처럼 자금 이체자와 자금 수령자의 정보를 서로 넘겨줘야 된다. 나는 이런 것들이 기술적으로 가능한지 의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 암호화폐 코인이죠. 센티넬 프로토콜 패트릭 김 대표는 에프에이티에프가 암호화폐 사업자를 가상자산 서비스 공급자로 정의한 것은 환영할 만한 일이지만 트래블 룰이 걸린다. 트래블 룰은 브이에이에스피 가상자산 서비스 공급자에 적용하게 되면은 오히려 개인정보법을 위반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여기서 방금 언급한 트래블 룰 같은 경우는 금융기관이 특정 자금을 금융기관에 이체 시 특정 정보를 넘겨줄 것을 명시한 미국의 은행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국 블록체인 협회 전 위원장은 에프에이티에프의 규제 권고안에 대해서 비행기를 도로교통법으로 막으려고 하는 것이다. 암호화폐가 오가는 사이버 공간은 사유의 공간이자 탈국경적인 곳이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거래되는 곳은 지상 영역이 아닌 새로운 인프라이니까 그냥 좀 내비두는 것이 낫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이런저런 의견들이 있는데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가? 이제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제 내년 유월까지 제대로 이제 시행을 시켜야 되는 법안이 통과가 된 것인데, 이 권고안이 발표가 된 것인데, 잡거래소들은 긴장하고 있겠죠. 도망갈 준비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믿을 만한 거래소가 아니면은 웬만하면 사용을 중지하시고 제대로 된 거래소로 이제 옮겨가실 수 있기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한 앞으로는 금융당국과 거래소 그리고 은행들의 힘이 더욱더 막강해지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적어도 대한민국 내에선 말이죠. 자, 이 권고안을 따르기 위해서는 국내 사 대 거래소들도 벅차게 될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일이 진행될지 한번 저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국내 소식입니다. 하나은행에서 연내로, 이천십구 년 내로 블록체인 해외 송금 서비스를 출시할 것이다 라고 예고를 한 것인데요. 이 어떤 서비스를 어떤 블록체인을 사용하는가 하고 살펴봤더니 이천십칠 년부터 하이퍼레저 패브릭 기반의 자체 블록체인 mainnet을 구축을 했다라고 하고요. 지난 사월 전자결제 서비스 글로벌 로열티 이하 지엘엔을 출시를 했습니다. 이거는 딱 봐도 messaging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제가 아니라 그냥 기존의 시스템을 빠르게 한 것에 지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칼다노 재단에서 ADA 두 번째 개발 단계인 셸리의 testnet을 출시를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사용자들과 개발자들이 staking 서비스를 시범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설명이고요. staking이 시범적으로 운영이 되면은 이제 이자를 받을 수가 있겠죠. 자, 공식 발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콘이 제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는데 칼다노도 열심히 그들이 원하는 바를 성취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한 가지 좀 깝깝스러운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전 세계에서 코카인과 여자 납치로 굉장히 악명을 떨치고 있는 나라가 있죠. 바로 콜롬비아입니다. 이 얍삽한 이 녀석이 이 크레이그 라이트가 콜롬비아까지 이렇게 기어가가지고 콜롬비아 당국으로부터 자신이 비트코인이, 비트코인을 개발한 사토시 나카모토다라는 그런 인증서를 받았습니다. 자, 이 보십시오. 악마들, 악마들의 면상입니다. 이것들. 에라이 사악한 놈들아. 아니, 그리고 인증서를 받을 데가 없어서 그 개발도상국보다도 못하고 범죄가 판치는 콜롬비아를 가가지고 이 분명히 또 뒷돈 찔러주고 받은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 굉장히 좀 기분 좋지 않은 그런 소식이긴 합니다. 지금 크레이그 라이트 같은 경우는 법정 공방을 벌이고 있는데 이 판사가 전부 다 비트코인 주소를 제출하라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에 불응했다라고 하죠. 여러 가지로 정말 구린 인간입니다. 또 이 크레이그 라이트를 제가 깠다라고 해가지고 불만을 표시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항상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크레이그의 목표는 비트코인을 없애버리는 거죠. 비트코인 없어지면은 암호화폐 시장 다 개박살납니다. 그런 점을 이제 항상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소식입니다. 트위터 트레이딩 정보 수집 등을 통한 실시간 가상통화 암호화폐 감정 분석 서비스 개시. 이 새로운 소프트웨어가 나올 것 같죠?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정확한 감정 분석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많은 커뮤니티에서 형성되는 정보라든지 암호화폐 트레이더들을 중심으로 트위터를 포함해서 각종 에스엔에스에 올려지는 즉각적인 반응이나 관련 키워드의 상승률 등은 보다 깊은 감정 분석 데이터의 제공과 트레이드 전략을 세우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분석 데이터로 쓰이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이 서비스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해서 코인매트릭스와 미국의 소셜 마켓 애널리스틱이 제휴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앞으로는 이 암호화폐 시장을 분석할 수 있는 더욱더 많은 툴들이 나오게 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 감정 분석, 이 대한민국의 커뮤니티들, 이 코인판 같은 데 가면은 정말 오만 가지 감정들이 이제 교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코인판도 좀 분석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전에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드렸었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페이스북의 공동 창업자인 크리스 휴즈인데요. 이 사람은 이천칠 년 페이스북을 떠났었고 최근 이 페이스북에 리브라 코인에 대해서 인터뷰를 했는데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페이스북의 암호화폐 리브라는 통화 정책의 통제권을 중앙은행에서 민간 기업으로 이동시킬 것이다. 그리고 나서 이 민간 기업이 화폐 정책의 통제권을 가진다면 그들은 공공의 이익보다 사적인 이득을 추구할 것이다. 세계 각국의 규제 기관들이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때를 놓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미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하고 있죠. 페이스북을 비롯해가지고 그들의 동업자들이 막대한 권력을 갖게 되는 것 정말로 위협적입니다. 러시아의 사이버 보안 기업 카스퍼스키 랩이 최근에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세계 인구의 팔십일 퍼센트가 암호화폐 구입 경험이 없으며 응답자 중 십 퍼센트만이 암호화폐 작동 방식을 이해하고 있다라고 답했습니다. 그 말인 즉슨 전 세계 십구 퍼센트는 암호화폐 구입을 경험한 적이 있다. 제 생각에는 한 사 퍼센트나 삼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은데 십구 퍼센트라고 합니다. 놀라운 수치죠. 그리고 또한 암호화폐 이용 경험이 없는 사람 중에 오직 십사 퍼센트만이 암호화폐 이용을 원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세계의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투자를 중단한 이유로 다수가 변동성이 높다는 점을 들었고, 다음은 수익성과 신뢰성에 대한 불만 때문에 투자를 중단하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 변동성이란 것은 사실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엄청난 위기를 초래할 수도 있는 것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는 이유는 이 시장이 앞으로 엄청나게 커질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뭐 저는 그렇습니다. 자, 암호화폐 분석가 중에 한 명인 닉 정이라는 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비트코인이 일만 달러를 뚫게 된다. 그러면은 이 숏 뚝배기를 다 깨버리는 바람에 숏 스퀴즈라고 하죠. 숏 커버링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엄청나게 한꺼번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만 백십칠 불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이 거래소에서 만불을 뚫기 전에 선물시장에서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시장에서 일만 달러를 일시적으로 돌파한 일이 있었고요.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이 사 일 연속 최대치를 경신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이 미결제 약정이라는 것은 선물 및 옵션 계약을 사거나 판 뒤에 이를 반대 매매하지 않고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선물 및 옵션 계약을 일컫는 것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의 신임을 받고 있는 전 세계적인 트레이더죠. 크립토 랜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달에 비트코인 가격은 육백 불이었고 이때 알에스아이가 육십삼 그리고 구십일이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유월도 마찬가지로 구천팔백 불인데 육십삼 그리고 구십일이다. 앞으로 엄청나게 비트코인은 위로 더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현재 암호화폐 전체 시총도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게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또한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맥디 크로스도 일어났다. 이 상승을 의미하는 맥디 크로스가 일어났기 때문에 기대해볼 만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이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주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비트코인의 매력으로 빠지는 듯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사진은 캘리포니아에 있는 이 블랙홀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뭔지 모르겠죠? 이 물이 계속 빨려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저희들도 이 비트코인의 매력에, 그리고 곧 있으면은 전 세계가 비트코인의 마력에 빨려 들어가게 되는 그런 날이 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 시세를 보시느라고 정신이 없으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저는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들이 유익하셨다면 언제나 그랬다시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말인데도 수고한다라는 의미에서 광고 시청을 처음부터 광고가 끝날 때까지 봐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바쁘신 분들은 이 광고를 켜놓고 다른 일을 하시면서 듣기만 하셔도 저에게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행복하고 신나는 토요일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흥해라 비트코인!